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은 의사 누가가 예수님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이 난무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 이야기가 어떤 것이 정확한 예수님 이야기인지를 잘 정리해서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고하는 글이 누가복음이고, 이 누가복음이 첫 번째 글이고, 그리고 두 번째 글이 사도행전이 되겠습니다. 누가는 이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 글을 써서 예수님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하고 정확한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그 시작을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라 제사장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사가라 제사장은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이고, 특히 이때 당시의 제사장의 반열은 전부 스물네 반열이었습니다. 본래 제사장의 반열이 스물네 반열이었는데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귀가를 할 때 에스라서에 보면 네 반열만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반열이 돌아와서 이렇게 네 반열만, 스물네 반열인데 스무 반열이 돌아오지 못하고 네 반열만 돌아왔으니까 왜소하고 업무도 많고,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고 그 네 반열을 스물네 토막으로 나누어서 다시 스물네 반열을 만들었는데, 이 아비야 반열은 여덟 번째 순서에 든 반열입니다. 그래서 스물네 반열이 일 년에 단 두 번, 일 년에 전반기에 한 번, 후반기에 한 번, 그렇게 하나님의 지성소에서 예배를 집전하는 그런 방식으로 성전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사가라 목사님의 반열인 아비야 반열의 차례가 되었는데, 그 반열에 속한 제사장들이 누가 들어가서 집전할 것인가? 하나님의 지성소에는 딱 한 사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비뽑기를 해서 정하여 들어가게 됐는데, 마침 이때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라 목사님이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지성소에서 예배를 집전하는 단 한 사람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여기서 시작되고, 성탄절을 해명하고 예수님을 잘 살펴서 정리하여 보고서를 작성할 때 이 사가라 제사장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사가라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사가라라는 분의 인간 됨됨이입니다. 사가라 목사님의 인간 됨됨이는 어떨까요? 이 사가라 목사님의 인간 됨됨이가 참 훌륭했습니다. 성경에 말하기를 이 사가라 목사님은 참 바른 주의 종, 바른 제사장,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우리가 의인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의인이라는 말은 올바르다 그런 뜻입니다. 특히 성경에 기록된 의인이라는 뜻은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주의 종 그런 뜻입니다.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른 마음을 먹고 올바르게 예배를 집전하려고 자기 처신을 올바르게 하신 분이 사가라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자기 관리를 참 잘하셨다. 이 사가라 제사장은 자기 관리를 참 깨끗하게 잘하신 분이세요. 그는 흠이 없다 그랬습니다. 책 잡을 일이 없다 그 말이에요. 책망 들을 일이 없어요. 책 잡힐 일이 없어요. 그만큼 철저하게 자기 관리, 수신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정에 아이가 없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수태를 못함으로 저희가 무자하고 두 사람이 나이가 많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기를 갖고 출산할 수 있는 나이가 지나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더는 아기를 가질 수 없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기를 가질 수 있을 때 이분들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분들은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부부에, 우리 가정에 아기 주세요 하고 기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라 목사님께 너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돼서 내가 널 찾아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가라 목사님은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한 거예요. 하지만 웬일인지 모르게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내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응답의 시간이 흘러가 버린 것입니다.
아내도 출산할 수 있을 때에 아기가 잉태되어야 할 때인데 아내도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또 사가랴 목사님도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더는 잉태하여 출산할 그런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사가랴 목사님은 이런 상식적이고 이런 과학적인 지식에 이렇게 지평에 서서 상식적인 그런 생활을 했던 분이십니다. 기도 생활 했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까지 되었는데도, 그러니까 사가랴 목사님은 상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그 상식을 가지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은 됐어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 하나는 성경에 보면 기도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응답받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로마의 백부장, 점령군 살인관이라고 할 수 있는 고넬료가 점령지에서 식민들에게 구제를 베풀고 또 하나님께 이런저런 일들이 있을 적마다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고넬료에게 말씀하기를 너의 구제 활동이 이웃사랑이 그 말이에요. 이웃을 위한 봉사가 또한 너의 그 기도가, 너의 기도 생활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할 때 자기 관리 잘해야 하지만 또 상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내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에 보면 사무엘이 기도를 하는데 응답이 왔습니다. 내일 이맘때에 널 찾아오는 사람이 있을 터인데 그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으로 세움받을 사람이다. 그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는데 정말 사울이 나타난 거예요. 그때 말씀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느냐 하면 백성들의 기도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의 기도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 거예요. 출애굽기 이 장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에 그들의 기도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하나님께서 드디어 모세를 태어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가 하늘나라에 상달이 된 겁니다. 여러분 잘 모르지만은 역대하 삼십 장에 보면 히스기야 시대에 드리지 않았던 예배가 다시 찾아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그 유월절 예배입니다. 유월절 예배를 잃어버렸어요. 드리지 않았어요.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할 때 유월절 예배를 드리도록 하나님이 말씀해도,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특히 이, 이 포로로 어, 잡혀가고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그랬겠지만은 이 예배를 그만 잃어버린 거예요. 예배 없는, 유월절 예배 없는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 때 유월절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결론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는 기도 소리, 그 기도 소리가 거룩한 처소, 거룩한 처소 곧 하나님의 성전 예배당의 하늘에 상달이 되고, 제사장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하는 기도 소리가 그 성전 하늘에 상달이 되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상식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기도 소리가, 여러분의 찬양이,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해야만 됩니다. 여러분의 구제가, 여러분의 이웃사랑이, 여러분의 봉사활동이 하나님께 상달이 돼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웃사랑, 봉사활동이, 헌신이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웃사랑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도록 그리하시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가랴에게는 불신앙이 생겼습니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상식의 사람이면서 기도했던 사가랴가 불신앙의 늪에 빠진 겁니다. 왜 불신앙의 늪에 빠졌습니까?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상식적으로 이제는 더 이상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나이가 되었으므로, 그래서 상식적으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무응답이 응답인가 보다. 그런 믿음을 가진 거예요. 사가랴가 드디어 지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너의 간구함이 하나님께 들렸대. 상달이 됐대. 그래서 너에게 아들을 하나님이 줄 건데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라. 그런 주 앞에서 큰 인물이 될 것이고 금주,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이 금주, 포도주를, 소주를, 술을 입에 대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한다. 모태에서부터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으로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deliverance가 될 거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랬더니 사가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불신앙, 상식선에서 서 있는 자신을 토로합니다. 아이고 천사님, 나 보세요. 이제 늙었잖아요. 우리 아내 아시잖아요. 늙었잖아요. 왜 달라고 할 때 미리 주시지. 지금은 가질 수 없는데 이제 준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가장 상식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신앙의 말을 입에 담는 사가랴 목사님의 말문을 닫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넌 말을 하지, 불신앙의 말을 입에 담지 못하도록 벙어리가 될 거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지고 있을 때에 백성들은 밖에서 지성소에 들어가 예배를 집례하는 사가랴 목사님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백성들은 벙어리가 되어 나온 사가랴 목사님, 아니 예배 드리고 나오면 축복 기도를 해줘야 될 목사님이 말문이 닫혀서 말을 못해요. 버벅거려요. 더 놀라운 것은 이 백성들이 믿음이 더 좋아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 하나님 만났구나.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 말문을 닫고 말을 하지 못하는 벙어리 된 목사님을, 어이 저 목사님, 이, 이 더 이상 이제 예배를 집전하지 못할 목사님, 뭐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아, 성소에서 우리 목사님이 하나님을 진짜로 만났구나, 그렇게 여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이 믿음이 더 좋아요. 말을 해야 될 목사님이 말을 하지 못하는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그걸 탓하고 책잡는 것이 아니고, 아, 하나님을 만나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 말 못할 무슨 일이 있었구나. 믿음이 더 좋아요. 세상에 사가랴 목사님은 자기가 평생토록 아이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주마 하니까 아이고 벌써 지나갔습니다. 받을 수 있는 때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받을 수 없습니다. 지극히 상식적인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도 늙은 우리에게 어떻게 아기가 잉태하고 출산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지 마세요 라고 토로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지 못하는 말을 더 이상 입에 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의 말문을 닫고 벙어리가 되게 했다 되어 있습니다. 불신앙의 극치입니다. 오히려 백성들이 믿음이 더 좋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사장 사가랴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습니다. 상식을 뛰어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질 때에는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불신앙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웨슬리가 말하는 여기까지 믿고 더는 못 믿는 믿음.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어느 정도는 믿어요. 그런데 다 믿어야 하는데 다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마지막 상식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했고, 모세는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할 때 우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갖게 성령 체험 일어나도록 목회했다 그랬습니다. 성령 은혜 체험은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 못할 것이 없는, 막힘이 없는, 무엇이든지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죽은 것도 살리시는 그 하나님.
Almighty God에 대한 그 믿음, 웨슬리도 그 믿음이 없었어요. 상식 가지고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령 체험하고 난 뒤에 비로소, 아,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믿음은 a sort of faith, 어느 정도 믿고 마는 믿음 가지고 목회했구나, 그렇게 깨달은 거예요. 성령 체험하고 난 뒤에 비로소 무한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으로 목회하니까 해적의 나라 영국을 신사의 나라 영국으로 변화시키고 식민지 미국을 선교하는 미국으로 바뀌는 놀라운 부흥의 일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전적으로 믿고 따르는 믿음의 성탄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가라 목사님은 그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비로소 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는 나와서 말문이 닫혀 말을 하지 못하면서 아내 엘리사벳에게 자초지종을 털어놓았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 아내도 믿을 수 없어서 다섯 달 동안 숨어서 살았습니다. 여섯 달 되던 해, 되던 때에는 마리아가 찾아와서 문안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때가 되어서 출산을 하자 이웃들과 온 친족들이 다 기뻐했다고 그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팔 일 만에 성전에 가서 첫 번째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할례를 행해야 되겠는데 이름을 지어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는 사가라 목사님 옆에 계시고 아내 엘리사벳이 어, 얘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하, 합시다. 그렇게 부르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친족들이 요한이 뭐냐고. 아이, 우리 집안은 사가라인데 사가라는 이름을 써야지 무슨 요한이냐고. 우리 집안에는 그런 이름 안 써요. 그랬더니 옥신각신하다가 그러면 목사님에게 여쭤보자고. 그래서 사람들이, 친족들이 사가라 목사님에게 애기 이름을 사모님은 요한이라고 짓자고 하는데 어찌할까요? 그랬더니 말을 못하니까 서판을 가져와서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이렇게 쓰니까 그걸 요한이라고 쓰자 말자 막혔던 말문이 뻥 터진 거예요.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고 드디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게 성탄절 전에 있었던 거예요. 사가랴 목사님은 생각건대 아내를 만나서 벙어리 된 사연을 털어놓지 않았겠습니까? 여보, 아마 말로 못하니까 글로 써서 아내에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 많이 했죠. 응답이 없었죠. 하나님이 못 들으신 줄을 알았더니 아니래. 하나님 다 들으셨대. 그리고 하나님이 애를 주신대. 처음 엘리사벳인들 아멘 그랬겠어요? 틀림없이 옥신각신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말이야, 애가 태어나면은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고 하셨대 하면서 글로서 아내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내가 드디어 배가 불러지니까, 아, 우리 목사님, 사가랴 목사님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 계시받은 것이 사실이구나, 진짜구나, 참말이구나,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아이가 출산하여 이름을 지을 때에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대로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이 요한이라고 부르라고 했습니다. 요한이라고 써야 됩니다. 그런 거라 이 말이에요. 사가랴 목사님은 어떻습니까? 지성소에 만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하지 못하는 벙어리 되어서 살 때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믿음으로 기다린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고 이름을 요한이라고 썼을 때에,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따를 때에 드디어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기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들에게 막힌 것이 뻥 하고 뚫릴지어다. 닫힌 인생이 확 열릴지어다. 묶인 매듭들이 확 풀릴지어다. 여러분, 사가랴 목사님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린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열릴 것이 열리고 풀릴 것이 풀리는 연말이요 성탄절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열려야만 됩니다. 취업의 문도 열릴지어다. 사업의 문도 열릴지어다. 태의 문도 열릴지어다. 학업의 문도 열릴지어다. 여러분, 이런저런 얽히고 설켜 있는 문제도 풀려야만 됩니다. 우리 남북관계도 풀려야 되듯이 풀려야 됩니다. 일본 얄, 얄밉지만은 풀려야만 됩니다.
다 풀려야만 되는 거예요. 성탄절은 푸는 계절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불의하고 경건치 못하고 우리가 죄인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는 우리들을 그 허물과 죄를 다 속량하시고 사랑받는 아들이 되도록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의 피를 흘리고 성령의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성탄은 우리에게 하늘의 평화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어렵고 힘들게 만드는 닫힌 문들이 확확 열릴지어다. 묵힌 매듭들이 확확 풀어질지어다. 이번 성탄절이 여러분들에게 열릴 것이 열리고 풀릴 것이 풀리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멋진 성탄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